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기후행동기회소득이라는 경기도민만 쓰는 어플이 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우주에 떠있는 것 같아. 실비김치 만두도 있대요. 집에 있는 채소를 다. 귀엽다. 스프가 먹고 싶은 아, 그래? 잘 먹어보겠습니다. 알라딘 짱, 지니 짱, 자스민 짱. 아침 6시 반이고요. 저는 후다닥 밥을 먹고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애호박찌개고 어제 했던 계란말이랑 먹고 남은 곱돌이탕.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왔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비가 안 오네요. 자전거 타고 역까지 무사히 갈 수 있게 됐어요. 단백질 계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네. 그저께 1박 2일로 또 스텝 갔다 왔고요. 오늘은 당일치기라서 바로 갔다가 퇴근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는 길에 치킨 사올 거예요. 제가 진짜 콰삭킹 맞나? BHC 새로 나온 신메뉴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은 꼭 먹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퇴근. 이제 동네로 돌아왔고요. 그리고 이제 치킨 픽업하러 갈 겁니다. 예! 원래 피곤해서 그냥 바로 집에 가려다가 자고 일어나서 먹으면 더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포장해서 가겠습니다. 나온 거 바로 받았어요. 맛있겠다. 빨리 집 가서 먹어야지. 냄새가 너무 좋아. 배 죽겠는데 체인이 또 풀렸어요. 이 바지가 자꾸 씹히거든요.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진짜. 드디어 집 도착. 먹어보겠습니다. 콰삭킹. 겉에 무슨 감자 플레이크 같은 게 붙어있다고 했거든요. 이거는 sweet 하바네로 소스. 아우, 집 들어오자마자 습도가 미쳤어요. 벌써 집에 70%거든요. 습도가. 어디서 물을 막 만들어내고 있나? 뭐 지하 암반수라 다니는 건지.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아, 핫후라이드보단 좀 덜 맵고 그냥 후라이드보단 더 바삭하고 맛있다고 해서. 와, 잡자마자 바삭하다. 맛있어요. 또 먹을만한 느낌? 핫후라이드는 매운맛이 좀 세거든요. 뭐 입에선 별로 안 매울지 몰라도 다음날 속이 좀 아픈 느낌인데 얘는 그냥 짭짤하게 간이 잘 된 느낌? 후추 매운맛 정도? 살짝 매콤한 염지가 돼 있긴 한가 봐요. 아, 저는 바삭한 게 진짜 좋아요. 눅눅한 건 별로. 이번엔 sweet 하바네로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추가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칠리 소스 느낌? 근데 하바네로 칠리가 0.63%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 그냥 발을 한번 담갔다 뺀 거 아닌지. 칠리 씨앗 정도 들어간 느낌? 하지만 맛있으니까 합격입니다. 근데 다 먹으려면 이게 모자라긴 하겠다. 너무 쬐끔해가지고.
먹으니까 좀 잠 깨는 것 같아요. 아까 지하철에서 진짜 막 눈을 거의 반쯤 뜨고 이러고 왔거든요. 친구가 죽은 눈이라고 막 <laughs> 그랬는데 바로 치킨 먹으니까 생태로 변신. 칠리고 근데 되게 맛있다. 자꾸 찍어 먹게 되네. 정말 뽀얀 닭가슴살. 뻑살은 진짜 소스에 찍어 먹어야 돼요. 맞다. 집에 먹을 채소가 떨어졌는데 내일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아, 나가기 싫은데 다시 나가야 되나? 들어올 때 사온다는 걸 깜빡했네요. 아, 이런. 이따가 좀 체력이 남으면 장도 좀 보고 와야겠어요. 아, 이 스팸 뭐죠? 저번에도 무슨 영등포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 종로인지 뭐 양천구청인지 뭐 어디에서 제 명의를 도용한 통장을 개설했니 마니. 말을 좀 맞추시라고요. 그럼 왜 영등포에서 전화하셨어요? 정말 어이가 없어서. 근데 말투가 너무 한국 사람 아닌 말투인 거예요. 좀 넘어가 주려고 했는데 한국말 더 연습하셔야겠다 이런 생각. 그래서 전화 받다가 좀 지루해서 끊었습니다. 뭐 좀 재밌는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치킨이 제일 재밌네요. 기후행동기회소득이라는 경기도민만 쓰는 어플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자주 보는 조은희님 채널에서 봤던 건데 앱테크 같은 느낌? 그래서 걷거나 자전거 타거나 대중교통 이용하고 하면 포인트가 쌓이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쏠쏠합니다. 요새 50원, 10원 이렇게 주잖아요. 여기는 통 크게 막 몇백 원 단위로 주거든요. 그리고 매일 있는 퀴즈도 풀면 이게 뭐 10원 단위로 올라서 마지막 날은 100원 되고 뭐 추가로 막 몇백 원 더 주고 이랬나? 처음 가입하면 5,000원 정도 주거든요. 그냥 그 누적 금액이 쌓이면 경기 지역화폐 이걸로 돈을 입금해주거든요. 그래서 구리는 구리사랑 카드였나? 아무튼 거기로 입금해줘서 경기도에서 쓰는 배달앱으로 주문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땡겨요로 포장 주문했답니다. 한 16,000원 정도 써서 5,000원 내고 치킨 먹은 거죠. 경기도 사시는 분들 있으면 해보세요. 추천. 광고 아닙니다. 찐사용. 아, 솔직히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쉬고 싶지만 연휴가 기니까 <laughs> 그 사이에 먹을 걸 좀 사야겠어요. 집에 양파밖에 없고 지금 팽버도 없고 양배추랑 팽버를 사야겠습니다. 아, 진짜 이걸 진짜로 하네. <laughs> 진짜 7인 마술사라 하네. 이거 보고 나가야겠다. <laughs> 16분? 30분짜리구나. 귀여워. 아, 청백내 사무실 입사하고 싶다. 열심히 편집할 자신 있는데. 아무튼 이거 좀 보다가 옷 갈아입고 나가겠습니다. 양배추랑 팽버를 샀습니다. 그리고 코노에 왔어요. 멤버십 쿠폰 저거 쓸 거예요.
전 집에 도착했고요. 10시 45분. 실수로 너무 많이 놀아버렸어요. <laughs> 에콩. 좀 적당히 놀았어야 되는데 공짜 쿠폰 받은 걸 16 다 쓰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됐네요, 시간이. <laughs> 헤헤. <laughs> 얼른 편집도 해야 돼요. 또 발등에 불 떨어졌기 때문에 후다닥 해야 됩니다. 항상 이런 시험 공부하듯이 <laughs> 시간 많으니까 하면서 이렇게 급하게 해버려요. 다시 그 스텝 2를 시작해가지고 시간이 좀 부족해지긴 했네요. 네, 이거 하고 자겠습니다. 그럼 안녕. 완전 바삭바삭하겠죠? 모양이 진짜 카레빵맨처럼 생겼다. 맛있겠다. 카레 냄새. 뭔가 이렇게 다진 고기들도 들어가 있네요. 오늘은 독서 모임 끝나고 카페에서 썸네일도 만들어야 되고 영상 업로드하고 오려고요. 어제 영상은 완성했는데 썸네일 아직 못 만들어서 아직 시간 넉넉하니까 먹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대파인가? 파가 들어간 것 같아요. 뭐 매콤하다는 얘기 했었는데 생각보다 맵진 않네요. 그냥 맛있어. 카레 맛보다 향신료 맛이 좀 더 센 느낌? 어머.
아, 누가 지갑을 두고 갔어요, 진짜. 지갑비 내가 생겼네.
독서 모임 끝났고요. 썸네일을 후다닥 만들고 있습니다. 빨리 만들어서 올려야 돼요. 15분 전까지 만들어서 올려야겠다. 오랜만에 마라탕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친구가 진짜 좋아하는 마라탕 가게거든요. 맛있겠다. 꼬바로 먹고 싶다. 오, 마라 바지락. 진짜 맛있겠다. 이건 소스, 이건 마라탕. 갑자기 석촌호수에 왔답니다. 예. <laughs> 친구 만나러. 날씨가 너무 좋아 집에 가기 싫었거든요. 너무 예뻐. 무슨 우주에 떠 있는 것 같아.
그
없어? 보여주세요. 오, 예뻐. 나 이거 보고 싶었어. 검은 양색이.
슬픈 것이 이걸 까면은 훨씬 예쁜데.
응. 우와, 예뻐.
모든 색이 다르잖아.
오, 이것도 진짜 귀엽다. 이것도 봤는데 어디선가.
그러게. 되게 귀엽다. 그지?
표정 펴세요. 표정 풀어이. 귀엽다. 이런 거 어때?
핑크 색깔. 이거 써봐.
귀엽죠? 감사합니다. <laughs> 나 옛날 구독했었어.
어, 알아?
짠. 이거 진짜 쓴 거야? 프린팅 된 거야? 아니면 써있잖아. 아, 프린팅이네.
쓴 거야. 프린팅이야?
어, 프린팅이야. <laughs> 어, 너무 프린팅을 잘하셨다.
프린팅이야? 그치, 난 진짜 쓴 줄 알아.
어, 어차피 쓴 걸 프린트한 것이니까.
맞아요.
오, <gasps> 그렇구나.
감동이지.
어. 완전 챗GPT 스타일이다. <laughs> 응, 날 위한 챗GPT.
좋은 거지.
맞는 말이에요. 감동. 다른 것도 보여줘. <laughs> 일을 시작하는 게 두렵고 망설여져요.
자, 다음 거.
저는 시작을 참 못해요.
아, 진짜?
무서워서요.
나 시작만 하는데.
시작을 일단 하면 해요. 맞아요. 유명하던 베지 크리스피가 친구 집에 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와, 맛있다. 고구마인데 짭짤한 맛.
아, 나
잘 안 따져?
어떡하나.
뒷부분으로 따보면? 짠, 완전 초록초록다. 여기서 메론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이건 애플포도 잘 먹겠습니다. 여기에 요 마라샹궈, 이거는 맨두, 실비김치 만두도 있대요. 잘 먹겠습니다. 재료 제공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완전 책의 탑이 뒤에 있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밥을 이렇게 너 조금밖에 안 가져간 거 아니야?
아니, 들어볼게요.
네. 맛있어? 응. 마라 맛이 적어. 실비 이거 매워?
나
안녕하세요. 전 점심 먹으려고 하고요. 냉동실에서 발견한 고기인데 대체 뭔지 모르겠어서 일단 해동을 했습니다. 양념고기인지 소고기인지 소고기 같긴 한데 돼지고기인가? 일단 꺼내서 좀 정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생고기 같은데 냄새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구워가지고 양배추랑 해가지고 볶아 먹어야겠다. 살짝 누린내 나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상추, 윗집 할머니가 주신 상추랑 같이 싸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채소를 다 꺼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가 6개 1,000원인 거예요. 근데 거의 이런 모양이었어요. 오이고추처럼 생겼죠. <laughs> 애들이 거의 좀 자라 만 애들, 좀 못생긴 애들인데 뭐 6개 1,000원이면 개이득이니까 사봤답니다. 고긴 누린내가 너무 심해서 맛술이랑 후추랑 살짝 뿌려서 재웠는데요. 효과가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짠! 소고기 볶음 완성! 오이도 썰었고요. 상추도 같이 해서 먹겠습니다. 과연 누린내가 얼마나 잡혔을 건지. 냄새는 괜찮거든요, 일단. 못 먹을 맛이면 야채만 골라 먹어야 되거든요. 괜찮. 열심히 누린내 잡은 보람이 있네요. 거의 안 느껴집니다. 다행이다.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상추 맛있다. 집 할머니 텃밭에서 기르는 상추거든요. 흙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 꼼꼼하게 잘 씻어서 먹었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녁에 뮤지컬알라딘 공연을 보러 갑니다. 아, 재밌겠다. 박강현 배우님 처음이에요. 보고 싶었거든요. 항상 그 베어 더 뮤지컬의 UNI 열심히 듣고. <laughs> 재밌겠다. 샤롯데는 또 구리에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그럼 밥을 열심히 먹고 저녁에 고기래. <laughs> 저녁에 공연 보기 전까지 열심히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해보자고. 이걸 과연 몇 분까지 줄일 수 있을지. 벌써 16분이거든요. 지금 후쿠오카 브이로그 편집하고 있잖아요. 여행 브이로그 편집하면서 다른 분들 것도 많이 봤단 말이에요. 자막 같은 거나 썸네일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인트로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음악 같은 거 어떻게 쓰는지 이런 거 참고도 하고 저는 참 영상에서 안 웃는 것 같아요. 분명 이렇게 찍을 때는 보면 제가 되게 열심히 웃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 혼자 이렇게 막 말하면서 찍을 때랑 여행하다가도 그렇고 친구들 만나서 찍으면은 막 입이 귀에 걸려있어. <laughs> 카메라랑 1대1로 이렇게 하는 게 아직도 낯을 가리나 봐요. 제가 브이로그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까불거든요. <laughs> 까부는 거를 카메라랑 있을 때는 이렇게 못하네요. 대체 언제 카메라가 낯을 안 가리게 될 수 있을까? <laughs> 그것은 외향형들만 가능한 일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봅니다. 편집하다 보니까 벌써 4시가 넘어서 이제 준비하고 나가야 됩니다. 오늘의 뮤지컬 관람룩 파란색을 입었고요. 지니가 파란색이니까 아무래도 파란색을 입어줘야겠죠? 는 그냥 <laughs> 가디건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입었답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저는 표 찾으러 왔습니다. 친구 오기 전에 표를 먼저 사두고 밥 먹고 바로 공연 보러 가려고요. 오늘의 캐스팅보드 박강현 배우님, 정성화 배우님, 최지혜 배우님으로 봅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오, 노이즈 캔슬링.
아주 잘 꾸몄네요. 친구 오기 전에 애니메이트 잠깐 구경해보겠습니다. 귀여워. <laughs> 하나 있어 또. 흥미로운 제목. 전원 짝사랑 중. 제가 그 피규어 샀던 리코리스 리콜 소녀예요. 근데 이 코너는 왜 없지? 뽑아볼게요. 제발 타키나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아! 타키나다! <laughs> 저 뒤에 이거 보고 다른 캐릭터 나온 줄 알았는데 아싸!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나왔어. Oh yeah. 귀여워. 아싸. 뽑길 잘했다. 이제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맛있어 보인다. 다 군침이 잘잘 나요. 귀엽다. Thank you.
토마토가 유행이란다.
아, 그래? 토마토가 붐업인가요? 토마토랑 이게 뭐지? 시금치 올리브였나? Clam chowder soup. 귀엽다. <laughs> 맛있어? 좀 데워졌나봐.
응.
빵이 살짝 따뜻해 보여.
나 배고팠나?
쫀득한. <laughs> 나 다시 배고팠나? 너무 힘들어서 배고픔을 잊었던 거 아니야?
또 튕김받는 <laughs> 어리바리 언제쯤 내가 먼저 할래?
어? <laughs> 진짜? 아니, 게 참 재밌어. 나 써는 걸 좋아하거든.
참 장녀 바이브야.
<laughs>
뭔가 되게 오늘 스프가 먹고 싶은 날이야.
어, 그래? 다행이군.
다 찍으셨나요?
아니요, 저 찍을 거예요, 이제.
아.
<laughs> 저예요.
<laughs>
<laughs> 진짜 맛있다.
그치.
뭔가 까만 게 박혀있네요. 이게 바질인가? 진짜 맛있다.
토마토 대파김치.
<laughs> 대파김치. 아니, 쪽파김치 그래서.
그래서 아, 여기에 양식인데 김치도 주는구나. 맛있겠다. 나 좋지. 이러면서. 근데 립을 해야 김치를 주는가 봐.
<laughs> 개웃겨.
조금 야박하다.
한국인은 그냥 김치 무료 아닌가? 그렇죠. 쪽파 크림치즈. <laughs>
클램이 그게지?
맛있다. 이때는 코스트코 clam chowder soup인가? 아무튼 그거를 넣었는데 그건 미묘하게 좀 비린 맛이 있단 말이야. 그걸 참고 먹었어. <laughs> 숨을 좀 안 쉬고 맛있긴 해 하면서 먹었는데
비린 건 잘 못 먹어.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해.
막 엄청 좋아하진 않아. 새우 이런 거 먹는데 생걸 아예 안 먹어.
그럼 얘는 진짜 합격이네.
합격입니다. 오, 원숭이 역할도 있구나. 재밌겠다. 잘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아, 뭐가 마음에 들어?
야, 2초밖에 안 줘. 이거 어때요?
아, 좋아.
뭐 밸런스가 맞아요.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좋아, 좋아.
오.
오.
아, 이건 밝게, 어차피 밝게 나오니까.
하기.
<laughs> 우리를 위한 쇼? <laughs> 너무 쇼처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아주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야, 알라딘 짱, 지니 짱, 자스민 짱, 자파 굼따. <laughs> 뮤지컬 배우는 참 대단하다. 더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분발하자.
<laughs> 전 집 도착했습니다. 알라딘 진짜 짱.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친구랑 나란히 앉아서 같은 극을 관람해서 끝나고 이제 소감을 나눌 수 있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항상 혼자 보고 각자 본 걸 얘기하고 막 이랬는데 같은 시간에 동시에 보고 이게 진짜 재밌네. 많이 사이드긴 했는데 뭐 시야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다만 제 앞좌석 분이 너무 좀 키가 너무 높으셔가지고 혼자서 우뚝 서 있어서 진짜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친구가 처음에 보고 저랑 자리 한번 바꿨어요. 친구가 계속 이렇게 보고 있길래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2막 때부터는 제가 그 자리에 앉았거든요. 그분도 조금 이렇게 숙이시고 이런 시간이 있어서 잠깐 틈으로 보고 배우들이 이제 좀 사이드에 있을 때는 잘 보고 <laughs> 그랬답니다. 처음 그 램프 가지러 동굴 들어가는 씬에서
진짜 막 황금으로 막 치장된 막 치렁치렁 막 금은보화 이게 세트가 딱 나오거든요.
근데 무대 진짜 너무 잘 연출하셨다 싶고요. 양산차 타고 날아다닐 때도 너무 예뻤고 화려한 느낌 이걸 살려야 되는데 진짜 너무 잘 살렸다. 지니가 혼자 등장해서 5분 10분 동안 끌어가는 노래가 있는데 그것도 진짜 어떻게 체력이 되시는 거지? 정성화 배우님 진짜 대단하시다 싶고요. 박강현 배우님 것도 한번 보고 싶었는데 너무 잘하시고 최지혜 배우님 처음 뵙는데 잘하시고 정말 자스민 공주 그 자체. 음향이 엄청 좋던데요. 친구도 음향이 진짜 좋다고 거의 녹음한 같은 느낌으로 좋다고 했었거든요. 원래 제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외주 편집이 들어와가지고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이거 많이는 못하고 조금 살짝 검토 정도만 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외주 편집은 항상 떨려요. 제가 잘할 수 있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내일 출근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뭔가 무대 그걸 봤더니 내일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관객들을 위해서. 안녕!